라이브 중계할 거야. 그만 나보고 웃기라고 해줬으면 좋겠어. 자, 진정해.
억지로 인터뷰 좀 하겠습니다. 억지로 좀 보여주겠습니다.
진짜.
억지로 입 좀 보여주세요. 억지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을 대신해서 제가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네. 멤버 솔지 씨가 왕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여러분!
이창섭.
아, 야, 이쁜 말 하니까 야. 정말. 프니엘.
성광.
이창섭. 아,
이거 말하자 마이금이 있다.
아, 불쌍해.
저보다 동생들이 이제 태어나니까.
아, 진짜 깜짝이야. 아, 혈압 올라. 아, 빗소리가.
여기 있네. 여기 있네.
I see you at the end, I see you at the end. 조급해하던 그날 붙잡아. I see you at the end. 오늘도 눈 감으면.
억지로, 억지로.
아, 진짜.
하나, 억지로, 억지로.
진짜. 아, 이제 좀 제대로 하면 안 돼요? 아, 진짜 억지로 하는 것도 힘들어요, 진짜.
수고하셨습니다.
아, 제대로 좀 해주세요. 야, 좀
게임 끝날 때마다
전에 이룬이가 억지로 인터뷰를 하고 갔거든요.
최고의 플레이어.
아, 진짜. 그래서 지금 저 억지로 지금 카메라 들고 진짜 억지로 지금 또.
억지로 뺏어가겠습니다. 애정 가게.
하지마.
너 거 사다 줄게.
진짜?
돈은 줘야 될 거 아니냐.
사준다며.
말 잘한다.
래퍼 딱지를 가는 중 이제 난 새로 폼 잡고 걸어가고 싶어 예술가의 길로. 나는 여전해. 나는 시적인 세상의 것으로 움직여지지 않아. 영원의 것을 영원히 따라. I wanna follow eternal love and peace. 지지 않아. 영원의 것을 영원히 따라. I wanna follow eternal love and peace. Wanna eternal love and peace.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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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좀 신춤 개발인데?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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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춤 개발했다.
대성당들의 시대가 왔다.
맞아요.
미리 줬단 말이에요?
나미리 선생님께서 미리 지급해 주셨어요.
사기꾼이 사기를 당했답니다.
맞습니다. 멜로디 사기 축하해요.
아, 역시나 언제나 콘서트 할 때마다 느끼지만 너무 설레이고요.
진짜 콘서트 할 때마다 느끼지만 형은 진짜 가식적인 것 같아.
떨려 떨려. 무슨 소리야? 언제 내가 가식적이, 언제 가식적이었다 그러니? 정말.
형 안녕 멜로디! 카메라 꺼지면
<laughs> 언제? 내가 무슨 이중인격자냐? 어? 안녕 사랑해 멜로디! 사랑해 멜로디! <laughs> 내가 이런다고?
할 수 있다. 자, 항상 그래왔던 것처럼 자, 욕심내지 말고 딱 안전하게 우리 팬들을 위해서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주자, 성재야. 알겠지? 네, 파이팅. 파이팅! 성재 파이팅! 사랑한다. 오케이. 아, 뭐야, 이거 찍으면 어떡해. 아, 창피하네, 진짜.
나는 귀엽게 화이팅 해야지. 목소리가 안 나오냐?
화이팅!
화이팅.
I play with girls, man, it's my life. I'll do what I want. Haters gonna hate either way. You know what I'm saying? Get up. Oh my gosh! I'm sorry.
내 꼬리!
아 근데 요새 운동선수들이
냉풍기네, 냉풍기.
아니, 팀 말고 이거 조항 그거 요새 막 해가지고.
태양을 피하고 싶었어. 아무리 달려봐도 태양은 계속 내 위에 있고 태양을 피하고 싶었어.
진짜 안무해. 진짜 안무인지는 모르겠어.
이거 비슷한 안무인데.
우와, 이거 좋아. 하나 둘. 어, 성재야 오바야.
아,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성재야 오바야.
아, method 장난 아니었는데.
왼쪽으로 올 생각도 하지 마. 오지 말라고.
아, 짜증나게 하지 마.
서 있지마, 예민하게 짜증나게.
아이, 신발 이게 뭐야? 이거 신발 왜 이런 거 신었어?
아이씨.
이제 고기 구우면 되거든요.
그릴이야?
그릴 위에 올라가죠.
그릴이거든요. 제가
와, 진짜 뜨거워.
굽기 어느 정도로 원하세요?
미디움이요.
전 웰던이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성일 씨, 성길 씨, 성길 씨.
빵.
성재야, 왜 불러? 다음 곡이 무슨 노래인지 아니? 아니. 다음 곡은 내 박력과 부드러움이 곡조단 드랍 the beat.
Welcome to Beverly Hills.
돌출 all main이 뭐야?
Beverly Hills. Welcome to Beverly Hills. Beverly Hills, Beverly Hills. Welcome to Beverly Hills.
답답하다 정말. 수준 떨어져서 못 놀아주겠다, 못 놀아주겠어. 형 그거 상했어.
저 형 또 저 치킨 먹으면서 저 시계 자랑하는 거 봐, 카메라 대고.
어, 이야, 저게 그거야?
역시 영엘리. 누가 치킨을 이러고 먹어?
우리 바쁘니까 끊어.
우리 형 그 수여식 때
갈 거야 나. 나 갈게. 나 10월 4일날.
가면 볼 수 있어?
가면 볼 수 있지 당연히.
알았어.
안 힘들어?
그냥 네, 리더님.
어제 2절처럼.
일어나. 네 리더님.
일어나. 이거 걸치 붙어도 돼?
알았지?
아, 맞다. 우리 리더님이지?
네 리더님.
말 잘 들을게요.
이거부터 하면 되죠.
이거부터 하고.
알겠습니다.
2절처럼 돼요. 2절처럼. 아, 화이팅 하자 오늘도.
알겠습니다.
네, 오늘도 화이팅 하자.
네, 알겠습니다. 감동을 팔겠습니다.
아니 리더님.
예.
저기 메인 댄서가 있으신데 왜 그런 걸 혼자 얘기하세요?
아, 메인 댄서가 수줍어 해가지고.